계속해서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플라이강원이 올해 처음으로 취항했습니다. 양양국제공항을 기반으로 하는 저비용 항공사 플라이강원이 십일월 드디어 하늘길을 열었습니다. 양양과 제주를 오가게 되는데요. 양양공항 활성화와 지역 발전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우선 관련 리포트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항공기 한 대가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이십이일 처음으로 하늘길을 연 플라이강원 일 호기입니다. 양양에서 제주도를 오가는 비행기는 이용객들이 몰려 백팔십여 석을 가득 메웠습니다. 양양국제공항에서 열린 취항식. 플라이강원은 세 번의 도전 끝에 항공 운수 면허를 취득한 만큼 지역과의 상생 발전을 기대했습니다.
네, 양양공항은 한때 이용객과 노선이 너무 적어서 이렇게 유령공항으로 불리기도 했었는데요. 이제 좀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그 지난 십일월 그 플라이 강원이 사업 면허를 받은 지 팔 개월 만에 아, 양양 제주 노선이 본격 취항을 했습니다.
네.
아, 플라이 강원은 세 번의 도전 끝에 이 항공 운수 면허를 취득했는데 현재는 백팔십육 석 규모의 중형 항공기가 매일 하루 두 번씩 양양과 제주를 오가고 있습니다. 아, 일월부터는 좀 낮 시간대, 일주일에 네 번 정도 낮 시간대 왕복 한 편씩을 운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최근에 국제선도 취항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십육 일부터 국제선 첫 비행에 나섰습니다. 백팔십육 석 규모의 플라이강원 이 호기가 매일 하루 한 번 양양과 타이베이를 오가는데요. 이천이십 년 말까지는 항공기 일곱 대를 확보해서 태국과 베트남, 중국 등으로 좀 더 국제선을 확대할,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내국인보다는 외국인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하는데 국제선까지 취항하면 강원도를 찾는 외국인이 조금 더 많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외국에서 강원도로 바로 오고 갈 수 있는 이 국제선이 생기면 외국인 관광객들이 강원도에 머무르는 좀 시간도 늘어서 관광 활성화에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는 항공기 한 대를 도입하면 이 삼천삼백이십오억 원의 지역 경제 기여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을 했는데요. 또 뿐만 아니라 항공기를 열 대 도입하면 총 사만 이백육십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저가 항공사들이 많고 또 내년에는 아홉 개까지 늘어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 사이에서 경쟁력 확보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는 노재팬 등의 영향으로 이 저가 항공사 업계 사정 자체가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플라이강원이 다른 항공사들과 좀 경쟁을 하려면 가격 등 여러 가지 면에서 전략을 좀 짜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플라이 강원이 경쟁력을 갖추려면 저비용 구조에 근거한 저가 전략을 잘 구축해야 할 것